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3학년 정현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짧은 설교를 준비했는데요. 우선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해변가 주변에 살고 있었는데 언제부턴가 어떤 할아버지가 아침에 해변가를 돌며 무언가를 주워다가 바다에다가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밀물 때는 어디로 가셨다가 썰물 때가 되면 다시 돌아와선 무언가를 해변에다가 던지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도 신기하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해서 썰물 때 할아버지를 따라 걸어보았습니다. 알고 보니 그 할아버지는 밀물 때 파도에 쓸려온 불가사리를 잡아다가 다시 바다에 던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할아버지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대체 왜 불가사리를 던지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께서는 이놈들은 밀물 때 쓸려온 놈들입니다. 파도가 여기까지 닿지 않는다면 이놈들은 언젠가 말라 죽겠죠. 그래서 다시 바다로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그 사람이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이 해변은 수십 킬로미터까지 이어져 있고 그런 불가사리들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 행동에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그때 그 할아버지가 한 불가사리를 집으며 말했습니다. 지금 이 불가사리에겐 아주 의미 있고 중요하죠. 사람은 인생을 숫자로 많이 삽니다. 시험 점수, 연봉, 친구의 수 등등 사람들은 숫자를 중요시 여깁니다. 여러분들은 잃어버린 양과 잃어버린 은화, 잃어버린 탕자 얘기를 아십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 믿습니다. 이 얘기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입니다. 잃어버린 양의 비유에서 보면 100마리의 양을 목자가 기르고 있는데 한 마리의 양이 사라져서 다시 찾아오는 이야기입니다. 그 비유에서 마지막에 양을 찾은 후 즐거워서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벗과 이웃들을 모으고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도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5장 7절에서 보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라고 합니다. 이 비유에서 목자는 양을 세다가 한 마리 때문에 찾으러 밖으로 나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과연 목자들이 정말로 양 한 마리 때문에 나갈까라는 생각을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비유의 목자는 예수님이었습니다. 밤이든 낮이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누가 지금 나가면 위험하다, 왜 한 마리에 그렇게 목숨을 거느냐 하더라도 상관없이 밖으로 나가서 양을 찾습니다. 목자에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 양에게 있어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 한 마리뿐만 아니라 100마리 양이 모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귀엽고 귀중하기 때문에 한 마리라도 잃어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양은 아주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 30m 앞부터는 거의 안 보일 정도로 눈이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 대신 귀는 아주 밝습니다. 그런데 그 귀도 너무 예민해서 조금이라도 이제 귀에다가 충격을 얻으면 또 이제 그 귀를 못 쓸 정도로 망가지기 때문에 되게 세심한 그런 관리가 필요한 동물이 양입니다. 다리도 약해서 조금씩 이제 급하게 몰기만 하면 막 다리가 막 픽픽 부러지고 막. 하지만 목자는 그런 양이 좋기 때문에 이름도 붙여주고 마치 자기인 것처럼 애지중지 키워줍니다. 이 비유에서는 100마리 중 한 마리지만 두 번째 비유의 10은하 중 한 은하는 10%입니다. 10%도 말할 수 없이 기뻐합니다. 세 번째 비유로는 두 아들 중 한 아들입니다. 50%로 절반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때도 똑같이 기뻐합니다. 성경을 피셔서 이 비유들을 보시면 똑같이 아주 크게 기뻐하는 모습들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100명 중 한 명이든 2명 중 한 명이든 다시 찾으시면 크게 기뻐하십니다. 사람의 사랑은 너무나 계산적입니다. 의리, 연애 등 이런 것들을 하며 사랑해주고 뭔가를 주고 하지만 자기도 원하는 것을 그 사람도 주기를 기대를 하며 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십니다. 계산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는 뜻이죠. 제가 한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저희는 눈을 감고 손만 뻗어서 더듬으면 찾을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은 저희와 가까이 계십니다. 또한 저희는 마음만 먹는다면 하나님께서 최선을 다해 저희를 예수님 품으로 가게끔 인도해 주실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CCM의 가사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헤매던 시간이 아무리 길어도 돌아가는 게 이렇게 짧은 걸. 이런 무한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